열왕기상 5장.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 투로 왕 히람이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이 된 것을 그가 들었음이더라. 히람은 일찍이 다윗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더라. 솔로몬이 히람에게 보내어 말하기를 당신이 아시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면에서 그를 에워싼 전쟁 때문에 주께서 그들을 그의 발바닥 아래에 두실 때까지 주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전을 건축하지 못하였나이다. 그러자 이제 주 나의 하나님께서 내게 사면의 쉼을 주셨으므로 대적도 재앙도 일어나지 않나이다. 보소서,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대신하여 내 보좌에 세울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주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전을 건축하려고 계획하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당신은 명하셔서 그들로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게 하소서. 내 신하들이 당신의 신하들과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이 정하신 모든 것에 따라 당신의 신하들을 위해 삯을 드리리이다. 이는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가운데는 시돈인같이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음이니이다 하더라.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말하기를 다윗에게 현명한 아들을 주시어 이 백성을 다스리게 하신 주를 오늘 송축할지라 하더라. 히람이 솔로몬에게 보내어 말하기를 당신이 내게 보내어 말씀하신 일들을 내가 숙고하였으며 내가 백향목 목재와 잣나무 목재에 관한 당신의 모든 요구를 행하리이다. 나의 신하들이 목재를 레바논에서 바다로 가져오고 또 내가 그것들을 바다로 뗏목 편에 당신이 내게 지정하실 장소까지 운송하여 거기서 그것들을 부리리니 당신은 그것들을 받으실 것이며 또 당신께서 나의 궁정을 위하여 식량을 주심으로 나의 요구를 이루어 주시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히람이 솔로몬에게 백향목과 전나무를 그의 모든 요구대로 주었으며 솔로몬은 히람에게 그의 궁정을 위한 식량으로 밀 2만 말과 맑은 기름 20말을 주었으니 솔로몬이 히람에게 매년 그렇게 주었더라. 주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지혜를 주심으로 히람과 솔로몬 사이에 화평이 있었고 그들 두 사람이 함께 조약을 맺었더라. 그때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에서 사람들을 동원하니 그 동원된 수가 3만이더라. 그가 그들을 한 달에 1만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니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두 달은 집에 있더라. 아도니람이 동원된 인원을 관리하더라. 솔로몬에게는 짐을 지는 자가 7만이요 산에서 채석하는 자가 8만이더라. 이 외에도 일을 감독하는 솔로몬의 관원들의 우두머리가 3,300명이었으니 그들이 일하는 백성들을 관리하더라. 왕이 명하니 그들이 큰 돌들과 값진 돌들과 다듬은 돌들을 가져다가 전의 기초를 놓으니라. 솔로몬의 건축자들과 히람의 건축자들과 돌 다듬는 사람들이 돌들을 다듬었으니 그들이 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목재와 돌들을 준비하니라.